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또 킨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 랭킹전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이번에 마스터 승격전을 따졌습니다. 이제 챌린저로 가는 마스터 승격전인데 두 판을 이겨서 한번 챌린저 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바로 챌린저 가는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게임 잡혔고요. 이제 여기 구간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만나는 사람만 만나거든요. 이제 뭐 만나는 사람이 거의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좀 빡게만 해야겠죠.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게임할 땐 말이 없으니까 그 점 유의해주세요. 아, 얘, 얘들이 초반에 겁나게 밀어가지고, 너무 밀어가지고 몸싸움이 너무 심해요 진짜. 여기 구간은 몸싸움이 게임이 다예요. 몸싸움이 게임이 다. 몸싸움 안 하는 애는 저렇게 멀리 가있죠 벌써. 아, 실수 많이 했다 이번 판. 아, 영상 한번 키면 실수를 해가지고. 아, 벌써 그게 못 모았다. 아, 망했는데 이거? 아, 망했어. 고스톱 못 모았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 등 나이스 이 등. 이렇게 이 등 해주면서 첫 번째 승급전은 이기게 됐네요. 첫 번째는 가볍게 승리했습니다. 다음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 뭐야? 세 번 이겨야 되네? 야, 이거 살짝 빡세다. 자, 이번에는 메카닉 도시 같은데 이번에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초, 초반에 몸싸움 애들이 너무 심해가지고 초반에 몸싸움에서 피, 좀 빠져나온 사람이 일 등을 뭐 거의 하죠. 웬만하면은. 아, 이거 봐봐. 몸싸움 너무 심해 이거. 일 등 선두로 달려주고, 이 선두로 달려봤자 나중 되면 다 뺏기기 때문에 선두를 몸싸움 한번 해주고, 자, 이렇게 몸싸움 한번 해주는 게 중요해요. 야야야 임마. 일 등 친구가 좀 하네요. 그래도 이번 판 순위권 가져갈 것 같죠? 두 번째 판도 이 등으로 승리를 했네요. 아, 이거 빡세네요. 예. 여기가 몸싸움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좀 빡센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삼 등 달성. 자, 이번 맵은 굉장히 스피드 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맵은 차빨이 좀 심한 맵인데 제가 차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제 코튼한테 개발리는 차기 때문에 이런 맵은 저는 사냥을 못하죠. 이런 맵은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스피드 같은 맵은. 이게 차빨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자, 앞에서 좀 막아주면서 몸싸움 보이세요? 몸싸움? 몸싸움 이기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라서. 아, 뭐야, 이거 왜 부스트 안 차 이거. 어이가 없네.
아니, 구한이 왜 안 차는 거야? 대체 어이가 없어 진짜. 그죠? 이렇게 기계가 차거든요 원래. 아, 안 찼네 근데. 아, 안 차는 거 개오바지. 이렇게 기계가 찹니다 이렇게. 아, 아까 안 차가지고 좀 밀렸는데 실수로 좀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방금처럼. 아, 이렇게 삼 등을 달성하면서 챌린저를 달성하게 되네요. 이렇게 시상식이 끝난 다음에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챌린저로 승급을 하게 되었네요. 와, 챌린저 별이 다섯 개다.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챌린저를 왔고 챌린저로 한 게임 달려봐야겠죠. 그러면 챌린저에서 한 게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챌린저에서 첫판 가보도록 할게요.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와, 개빡셀 것 같은데 챌린저부터가 좀 빡셉니다 이제. 초반에 몸싸움 좀 최대한 피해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는 최대한 부스터 안 떠주고, 여기서 고수들은 부스터 쓰면서 가는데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줍니다. 천천히.
저도, 저도 아직까지 맵을 완전히 마스터한 게 아니라서 많이 부딪히는데 지금 이게 맵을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실력보다는 맵을 잘 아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서. 아, 잠깐만. 이러면 못 간다고. 봐봐. <laughs> 이렇게 부스터를 쓰면은 제가 속도 제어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것도 한 연습 좀 해야겠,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얘 버그 썼냐? 얘 어떻게 일 등이냐 나보다? 어? 분명히 쟤가 나보다 낮았는데? 버그 썼나? 뭐지 저거? 아, 이렇게 챌린저 게임에서도 일 등을 달성하면서 게임을 이기게 되네요. 자, 이렇게 일 등 달성. 자, 네, 이렇게 해서 카트라이더 챌린저 찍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다음엔 이제 레전드 티어를 찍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찍, 그게 찍는 날이 올진 모르겠는데, 이제 챌린저부터는 진짜 개노가다예요. 이제 노가다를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게임량을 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